관세 레이스를 누가 정합니까? 대통령도 정하고 또 이러한 통상장관이 정합니다. 그들이 정하는 거 20% 내야 됩니다. 50% 내야 됩니다. 거부할 수 없습니다. 힘이 막강하기 때문입니다. 이 사람은, 우리가 만난 삭개오는 그런 사람입니다. 여리고 전체를 다스리고 그 위에는 로마 정부만 있습니다. 아무도 이 사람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. 뒤에서는 욕을 엄청 했겠지요. 매국노라고. 하지만 그 앞에서는 그 아무도 그에게 뭐라 할 수 없고 고개를 빳빳이 들 수 없습니다. 그가 명령하는 레이시 당신의 tax rate입니다. 거부하면 죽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부자라 해놨습니다. 굳이 이야기 안 해도 부자인 것이 뻔한데 부자라고 이야기한 것은 엄청난 부자라는 말입니다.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슈퍼 리치입니다. Super rich. 권세도 그 위에 아무도 없습니다. 유대 사회에서 이를 건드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